40대부터는 왜 예전처럼 살이 안 빠질까요? 아직도 굶거나 매일 걷기만 하면 빠진다고 믿고 계신가요? 2030대엔 하루 이틀만 덜 먹어도 체중이 쑥 빠졌습니다. 하지만 40대가 넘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전처럼 식사를 줄이고 열심히 걷기 운동을 해도 체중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더 찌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제는 단순한 의지 부족이 아닙니다. 40대 이후에는 몸의 에너지 사용 방식, 근육량, 호르몬 변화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체중 감량이 어렵고 요요가 더 쉽게 찾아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식사량만 줄이면 된다, 운동은 걷기만 하면 된다는 오래된 공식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대부분 실패입니다. 오히려 기초대사량은 떨어지고 뱃살만 더 도드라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제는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굶으면 더 살찝니다. 식사량을 줄이는 다이어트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반복된 방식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하루 두 끼만 먹으면 오히려 지방이 잘 안 빠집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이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방향으로 적응하기 때문입니다. 식사량이 줄면 몸은 대사 속도를 늦추고 가능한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려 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정상 식사로 돌아가면 체중은 급격히 늘고 요요가 시작됩니다. 특히 40대 이후는 근육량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사량을 줄일수록 오히려 살이 더 찌기 쉬운 구조가 됩니다. 식사를 덜 하더라도 단백질 섭취는 늘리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 위주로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무조건 오래, 짧고 굵게가 정답. 다이어트를 한다며 1시간 넘게 걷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짧고 강하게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20분 안팎의 짧은 저강도 인터벌 운동이나 체중을 활용한 근력 운동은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근육량을 유지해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도 중요합니다. 근육은 살 안 찌는 체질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특히 40대 이후엔 뱃살이나 팔뚝살이 잘 빠지지 않는 이유도 근육량 감소와 관련이 큽니다. 일주일에 23회만이라도 짧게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해보세요. 그 차이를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혈당 급등을 막으면 살이 빠진다. 40대 이후 체지방이 잘 빠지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혈당 스파이크 급상승입니다. 빵, 떡, 과일 주스, 면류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은 혈당이 오르자마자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고 이 인슐린이 지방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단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더 커지고 그 여파로 식욕 폭발과 피로감, 집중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단백질부터 먼저 섭취하고 정제 탄수화물은 최소화하는 식사 순서가 필요합니다.
또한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면 군것질 욕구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다이어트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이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40대 이후는 체중 관리가 아니라 건강과 노화 속도를 조절하는 문제로 바뀝니다. 그만큼 단순히 굶거나 운동만 오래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식사량을 줄이기보다 몸이 덜 저장하게 만드는 식사법, 무작정 걷기보다 기초대사량을 지켜주는 운동법, 음식 선택과 순서를 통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생활습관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은 요요 없는 체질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는 덜 먹고 오래 걷기가 아니라 짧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바꿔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건 물론이고 피로감, 식욕, 혈압과 혈당까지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